살 왜 이렇게 빠졌어?
뭐야?
배우 아니야, 배우?
아닙니다.
아니
뭐야, 토마디 아니야, 토마디?
안녕하세요, 타요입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결혼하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 혹시 이거 레전드 무니버스?
컨텐츠 아니에요? 그러니까 레전드 무니버스 안에서 컨텐츠 하는 거 맞죠? 지금 상금 저기 모으고 있던데. 펀딩 받고 있던데. 결혼식 잘 다녀왔습니다.
오토마디 반갑고.
여러분들. 결혼식 잘 다녀왔고, 사실 들어가기 전까지 저는 솔직히 이거 축의금이 아니라 저거 개인 펀딩이고 무니버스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 약간 부모님까지 딱 오신 거 보고 아 이거 진짜겠구나, 저 약간 이 생각 들더라고요, 여러분. 약간 봉주 이번에 콘텐츠 되게 크게 했다 하면서 <clears throat> 그냥 견자이 키즈 타령하던 거 결국 키즈 인증 성공했다. 아, 자 이쁘더라 여러분들. 근데 키가 제가 다누리보다 작은 애 처음 봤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견자이 키가 나 진짜 여자 스트리머들 작은 애들 정말 많이 아는데 임선비, 주벌이, 수야, 다누리, 소대장. 근데 견자이 소대장보다 작아. 약 110cm 정도 추정. 여러분들 대화를 제가 무릎 꿇고 했습니다. 견자이 키즈로서 샤라웃 겸. 아, 우주가 살짝 큼. 우주가 약간 살짝 더 커. 자기가 가기 전에 인사한다고 내가 앉아 있었는데 내가 내려다봤어요. 의자에 앉아서. 그러니까 이렇게 인사했대. 그래 자기야. <laughs> 앉아가지고 여러분들 앉은 상태로 자기야 들어가. 아, 서서 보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봐야 돼. 자기야. 너가 자기구나 하면서 이제 프레이는 자꾸 프레이 같이 앉아 있었는데 어디 인사하냐고 자꾸 내가 여기 보라고 하니까 이제 여기 사람이 있었구나 하면서 이제 막. 근데 자기 이쁘더라. 그러니까 이쁜 작은 아이 같은 느낌. 다누리가 최번개 스타일이라면 견자이는 팅커벨 같은 느낌. 아, 나 그리고 맞아. 나 아이코 실제로 처음 봤는데 나는 그냥 여자 겜빈 줄 알았어. 아이코 이쁨. 인정. 아, 근데 견자이가 진짜 존나 작아, 여러분. 다른 거 떠나가지고. 글자님이랑 농때레만도 왔었단 말이야, 여러분들. 밟고 지나갈 뻔했다니까, 여러분들. 아니, 중간에 농때레만이 그 실수로 머리 밟고 지나가서 사과했어. <laughs> 아, 사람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하면서 이제 머리 밟고 지나. <laughs> 불하고 진짜 여러분들 <laughs> 여기 진실이 딱 여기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 또 오해하실까봐 견자이 봄. 여기 밑에는 다 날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밑에는 전부 다 날조고.
110이냐고요? 아, <laughs> 150, 150대예요. 아, 뭔 요정이에요. 저 사람이에요. 타요 형이 무릎 꿇고 인사. <laughs>
타요피셜 우주보다 살짝 작다.
<clears throat> 한텐구가 누구시지?
한텐구랑 비슷.
한탱구 알아요 여러분들? 텐구라니까 여러분들. 어? <clears throat> 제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여러분들. 아니 한탱구 실사판이라니까 여러분들 그냥. 나 진짜 이거를 꼭 방송 켜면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 여러분들. 아 방송 켜진다. 그래? 알겠어요. 자기가 그만해달래요 여러분들. 장난입니다 여러분들. 그만하겠습니다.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아이코가 <laughs> 이뻐 여러분들. 아이코도 그만해달래.
HUM 이라 왈 보스 중인데.
얼마나 할 수 있는데 그럼 왜 왔어? 어? <laughs> 방송도 안 켜져 있잖아. 아니 근데 자인이 진짜 이쁘던데 여러분들? 나 실제로 처음 봤거든. 그 되게 가까이서 대화했는데 되게 좋은 냄새가 났어. 아니 왜 여러분들? 아니 씨발 얘기도 못하면 방송 왜 켜고 하냐고.
UNIU님 10코인.
어? 너도 내 얘기 하지마 그러면. 어? 아 그래가지고 막 되게 신기한 사람 여러분들. 아 나 진짜 존나 신기한 거 봤다 여러분들. 나 철구형 태어나 처음 봤어 님들. 아니 내가 방송을 13년을 했잖아. 나 태어나 처음 봤다니까 님들. 시상식 때도 못 봤어 여러분들. 아니 그때 상호 결혼식인가 해서 인사를 나눴던, 아 인사는 안 나누고 나 보기만 했었거든. 인사를 처음 해봤어. 그런 거야. 이거 무슨 일이야? 아 뭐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여러분들? 아 그리고 내일 늦게라도 와서 오픈런을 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내 동생이 휴가를 나와가지고 내일 양꼬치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여러분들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뜨뜨 휴가를 단 한 번도 여러분들 안 만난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항상 양꼬치 먹어요. 뜨뜨 만나면 양꼬치 먹고 PC방도 가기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뜨뜨랑.
흐미 밑줄님 10.
HAS 님 10코인 뜨따 뜨찬호의 군대썰 나온다.
안 그래도 아까 결혼식 때 막 이야기하는데 아 아니다 형 내일 밥 먹으면서 이야기하자.
쓰고 있냐?
아 나 진짜 할 얘기가 너무 많아. <laughs> 그리고 또 본 사람이 정치인이 한 분 오셨어 오늘. 아니 오늘 오셨더라고. 와 그래서 아 이게 인맥인가? 좀 싶던데. 아 근데 준수를 못 봤어. 가서 거의 다 봤는데 여러분들. 김성태 축가 라이브 어땠어요? 아 근데 내 쪽은 밥자리가 아 다누리 인연이 존나 늦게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들이랑 못 앉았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존나 늦게 오진 않고 2시 51분에 와가지고 난 좀 일찍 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먼저 앉아 있었는데 프레이는 중간에 중계하러 가고 내 왼쪽에 리타 오른쪽 클리드형도 할 얘기가 없잖아 여러분들. 아 유튜브 수익 어때? 막 이거랑 이제 막 야 이거 밥 맛있다 하면서 이제 막 그러다가 할 말 없어져가지고 이제 자리 가니까 이제 스위치가 오빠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하면서 오빠 여기 앉아 하면서 자꾸 먹이더라고. 오빠 살쪄야 돼 하면서 이제 막 근데 내가 느꼈어.
이랑 같이 있는 게 정말 마음이 편해요, 여러분들. 마치 그 제 집 같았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 네, 놀라운 사실. 그 카르텔 좌석에 이라 333이 합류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근데 여러분들 내가 아직 허가를 안 했는데 이라, 아, 내 허가가 아직 떨어지지 않았는데 거기 카르텔 좌석에 앉아있더라고요. 챙겨준 스윗 언니, 예나 언니, 교영 언니, 땡지 언니, 누리 언니, 수피님, 팡이 언님, 장지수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와, 아, 근데 나 대화를 안 나누겠는데 노타요는 좀. 아니 여기 대가리를 빼? 아, 그 딴따라로 본 거구나 너는 나를. 그럴 것 같았어. 너는 나를 딴따라로 볼 것 같더라. 어? 아, 문월이는 근데 나 자주 봐가지고 여러분들 상대적으로 난 1년에 한 번 정도 보면 자주 보는 거거든? 근데 올해만 문월이 한 세네 번 봤으니까 거의 막 가족이죠, 여러분들. 또 그 문월이가 제 운전수로서 여러분들 운전을 또 굉장히 야무지게 잘합니다.
나야브랭님 10개.
이하린이 아쉽게 이사를 가는 바람에 이제 운전을 문월이가 담당해주기로 했거든요, 여러분들. 어디 가거나 이럴 때 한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 우리 집까지. <laughs> 그 저번에 한번 얻어 타봤는데 잘해. 내가 코너링이 좋아요, 여러분들. 아, 근데 내가 일부러 그때 코너링 얼마나 잘하나 보려고 커피를 들고 탔거든. 딱 이 커피? 안 흔들렸어요, 여러분들. 팡이 형은 운전 약간 좀 거치게 하는 스타일이라 그 커피 파티 일어났거든. 아, 장난이고요. <laughs> 그때 아, 야 문월아, 나 너 운전 좀 한다? 이러니까 문월이가 아, 38선 밑으로 훤하대. 운전밥을 먹은 지가 좀 됐대 자기가. 아, 여러분 문월이가 진짜 대단한 게 내비도 안 쓴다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길 다 알아가지고 여러분들 어딜 가든 이제 가끔 지도 열어봐 여러분들. 내비를 안 쓰고 옛날 아버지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종이로 된 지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 보고 가. 그 독도법을 또 배웠대 자기가 여러분들. 그러니까 사실상 스트리머 이전에 탐험가라고 생각하면 돼 여러분들. 왜 어디 씨발 뭐 문월이도 얘기 그만해달래요? 아까 닥치고 방송할게. <laughs>
뜨뜨는 그만해달라고 안하니까 내일 말 많이 하고 와.
뜨뜨가 난 좀 그만해줬으면 좋겠어 여러분들. 말 좀.
손희진님 10코인.
그니까 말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아, 나 그리고 어떤 그 남자분 막 진솔인 줄 알고 거기 사진 찍는 줄 기다리면서 막 대화 나눴거든요 여러분들. 자리 올라가서 알았어 진솔이가 아니었다는 거야. 계속 혼자 막 이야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소윤아였던 거야 여러분들. 아, 진짜라니까 여러분들. 진솔인 줄 알고 막 이것저것 막 이야기하다가
오늘 정전인 숲에서 한 줄기 빛 타요
석에 필매 오빠가 있었단 말이에요.
아, 자기가 언급하지 말아달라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봐도 되나 이거?
감사합니다.
근데 필매 오빠가 한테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왼쪽을 딱 보니까 타요 오빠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왜 너는 언급하고 왜 나 안 돼? 나 자기랑 손도 맞닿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인사한다고 여러분들. 혹시 오해하실까 봐 유부남이니까.
그 타요 오빠가 어! 견자이다. <laughs> 나 견자이 퀴즈.
아, 근데 제가 진짜 견자이 키즈거든요 여러분들.
지원매직님
아!
타요님 택시 뺏긴 썰 좀.
아, 제가 역캠분들 잡아냅니다. 제 택시를 누가 세볐어요, 여러분들.
알씨 밑줄님 10코인.
그래가지고 저 GTA처럼 내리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멘트 빡이네 시오티읒.
그걸 타고 가기 직전인 거야. 아, 진짜로. 내 걸로 이미 결제가 되는데 이미 위치도 우리 집으로 찍혀있는데 여러분들. 아, 내 거 택시가 왔는데 이게 무슨 요양타운도 아니고 그걸 세빈 거야.
그냥 매수님 10개. 형 그거 킹그룹 애들이야 썰 풀더라.
이미 우리 집 주소로 찍혀있는데 역캠 세 분이. 그래서 제가 GPT랑 대화하다가 어? 씨발 저거 내 건데?
개고고임.
하면서 존나 뛰어가서 강제로 하차시킴.
키키키키.
이거 제 겁니다 하면서 뒤에 스트리머들 다 있는데 정말 부끄러웠어. 류아 백은하 안예슬님이라고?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류아 백은하 안예슬님.
형 류아가 허겁지겁 뛰어와서 억울한 표정이었다는데.
아니 존나 억울하지, 내 돈인데.
택시 도둑, 택시 도둑역인가요?
죄송합니다. 택시 도둑설이요? 택시 도둑설 별로 없습니다. 네, 제가 타요님 버스를 GTA 했습니다. 예. 같은 택시 앞자리가 6자여가지고 근데 갑자기 타요님이 <laughs> 핸드폰을 급하게 <laughs> 앞좌석에 이렇게 하면서 달려오시더니 손님 탑승이 됐다 그러는데 이게 제 차거든요 해가지고 어이구 죄송합니다 하고 이제 그때 아 근데 택시 도둑령이 4명이었어요. 저만 있었던 게 아니고 4명인데 제가 하필 또 앞좌석에 타 있었긴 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내가 이렇게 끌어내려가지고 한번 밟았어요, 여러분들.
근데요. 서로
그냥
서로를 버리고
내리셔 하면서 이제 이거 내 차인데.
참 굉장히 예의 있게 예, 저희가 조직적으로 차를 뺏어 타서 너무 죄송하고 예.
아, 그니까 뻔뻔하게 앉아 계시더라고.
뻔뻔하게 <laughs> 앉아있었다. 제가 뻔뻔하게 앉아있긴 했는데 죄송해요. 예.
류아님은 그거 뭐냐, 조수석에 있는 박스 그거 뭐라 페널티 박스 거기에 발 올려놓고 그냥 갑시다잉 하면서 이제 그러고 있어가지고 내가 내리셔 하면서 이제
아니 근데 날조가 너무 심하다.
저는 아직까지도 스트리머분들을 볼 때 어떤 느낌이냐면은 오, 유튜브에서만 보던 사람들 와 개지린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지랄 보자마자 아 이거 타요씨 오셨어 하면서 이제 아 저는 무슨 깡패들 사무실 들어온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 <laughs> 아 자리하셔 하면서 이제 그래가지고 아니 우미관에 들어가도 여러분들 그렇게 안 해요, 여러분들. 아 진짜라니까 여러분들.
걸렸다던데.
어?
아 진짜 족같다.
봐봐, 이러자 족같다 이러잖아.
족같다. 저 안 그랬어요. 진짜 도대체 날조가 어디까지 갈까? 진짜 그런 적 없는데 나. 진짜 사실에 기반한 내용이 없다고요. 아, 진짜 당황스럽네 진짜.
아 근데 진짜 이라가 여러분들 진짜 깡패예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아이코가 진짜 이뻐. 어.